폴딱. 폴딱, 폴딱. <laughs> 엄마! 오, 대박이. 폴딱. <laughs> 참네. 나쁘 살아. 나쁘 살아. 씩씩씩씩. 짱돌아. 괴로워하지 말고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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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짱, 대박이 들어가 봐. 대박아, 들어가. 대박아, 대박아. 자, 대박아. 자, 대박아. 자, 가져와! <laughs> 통이 나와. 왜 이렇게 웃기냐. 통이 나와. 통이 나와. 통이 나와봐. 가자. 통이 이리 와. 팡팡. 엄마한테 와봐. 통아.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통이 나와봐. 통이 나와. 통이 팔딱. 우리 통이 점프 잘하잖아. 통이 얼른 와. 그렇지. 가볍게 뛰어. 통이가 좀 배는 걸렸지만. 야, 우리 짱돌이가 못 나오네. 짱스타. 짱스타. 투명막은 잘 뛰어넘었잖아요. 짱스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오마. <laughs> 오마. 오마. 거기서 팍 누워보면 어떡해. 혜연아, 혜연아. 짱돌아 나와봐. 그래. 아저씨, 거기서 누워있으면 소가 돼요, 소가 돼. 여봐라. 어머, <laughs> 저 대박. <laughs> 어부지리. 우리 손주님. 우리 손주님 소되겠어요. 소되겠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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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 일단이가 나오려고 그러네. 짱돌아. <laughs> 일단이가 나왔어?
당황스러워.